고기다. 오케이.
소스 찍어서.
주.
아이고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게 유명한 탕수육이에요.
네, 너무 큰데.
반만.
너무 뜨거우면 안 되는데. 너무 뜨거우면.
청장님 알아서 드셔요.
아유.
맨날 오시는데.
냅킨 좀 주세요. 네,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아니 저 이 양반이요.
네.
평상시 노인 격려잔치 하면요 1000인분씩 해요.
근데
1000인분.
후보님께서 할게 시의원이 민주당이 많으니까 나 견제 세력으로 보내달라고 좀 해요. 그거 하나도 안 나왔어.
얘기했는데.
안 나왔어.
네. 알겠습니다.
오케이.
열심히 하겠습니다.
견제 세력이
오케이.
네, 네, 시간상 사장님 또 박수 한번 하시고 가겠습니다.
사진은 주나?
네, 사진은 네. 좀 할까요?
나중에 줘.
네, 사진 좀 줘요.
이렇게 한번 하시죠, 이렇게.
자, 이렇게.
찍어서. 자, 갑니다. 하나, 둘.
네.
같이, 같이, 같이. 자, 같이. 아, 좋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.
수고하세요.
형님 요 뒤에 있으니까.